아, 영상에. 얘들아, 아니, 이 쿠키 영상을 만드는데, 아, 진짜 점프, 점프 진짜 너무 <laughs> 고마워. 점프 너무 좋아. 이거 봐, 이거 봐, 진짜. 별탕냐님도 사과하세요. 점프한테. 그동안 못되게 굴었어.
못되게 굴어서가 아니겠지.
아이, 아무튼 점프야, 고마웠어. 고마워.
고마웠어라니, 근데 접는 것도 아닌데.
아이, 아무튼,
난 꼬마야 꼬마야는 해야지.
아무튼, 우리, 우리 그, 우리 그, 어, 점프 너무 고마워. 어.
돌아서 돌아서.
너는 그냥 사과할 마음이 없네?
있어.
근데 왜 이렇게 꼬마야, 꼬마야, 뭐. 오징어 게임 빠지셨네, 그냥. 어? 어?
아니, 지름길 있는데 봐봐.
쿠키 영상.
여기. 너 어디 있어?
나 여기 타워 깨는 중이야.
야야야야야, 나, 야, 밑에 내려와봐.
아차.
밑에 내려와봐. 아니, 야, 밑으로 내려와봐.
잠깐. 아! 어떡해?
그냥 이렇게.
아, 싫은데.
진짜 재밌는 쿠키 영상으로 만들어드리겠습니다.
알았어. 쿠키 영상. 점프 진짜 너무 고마워. 어? 어? 뭐하냐? 어, 저거, 어? 아, 여기구나.
재밌는 쿠키 영상. <laughs> 잡아라.
고마워. 쿠키 영상은, 쿠키 영상 별탕냐님이 저를 때리시는 영상이군요. 응, 못 잡겠지, 못 잡겠지. 아, 설마 트롤하는 건 아니지? 야, 트롤 하지 마. 트롤 하지 마. <laughs> 짜증나. 나 다시 올라간다.
아, 알차게 트롤하러 가야지.
야, 트롤 하지 마. 어, 잠깐만, 잠깐만. 야, 쿠키 영상도 알차게 이런 거 아니냐고.
아, 잠 실수로.
아싸.
알겠어.
그럼 빠잉. 진짜 빠잉이다. 쿠키 영상 끝.